아주 디코 신추 번호 좀 알려주세요. 와.
아, 센스.
이다.
하나, 둘, 셋 하라고요.
아, 제가 하나, 둘, 셋 합니까?
네.
네, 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저는 선달, 이달 고를 수 있죠?
아, 어, 그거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시작하세요.
제 또 지금 실력이,
시작하세요.
네. 제 또 실력이 상위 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.
어, 실수 눌러버렸다.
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, 상위.
퍼펜이 흑역사 있네. 아직까지는. 아직까지는 없는데. 아, 얘 헷갈리면 안 되는데, 이거 지금.
팬님은 여자친구 없는 게 흑역사죠?
어, 너무하시네요.
팬님은 일단 인생, 인생의 흑역사입니다. <laughs>
어제 나한테 악감정이 있는 거 맞는 것 같은데.
배터리 나갔어.
아!
배, 배터리 또 나갔어요.
아.
잘 나오셨나?
퍼펜이 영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아, 다행이군요. 충전하면서 못하잖아.
일억은 넘게 나왔어요. 일단은 최소 일억은 넘게 나옵니다.
음. 아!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어느 주자로 갈까요?
<laughs>
몇 주자 찍어보세요.
몇 주, 어, 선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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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달.
선달, 이달. 두. 선달이요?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선달로 가겠습니다.
진 사람 뭐 벌칙 걸고 할까요?
아, 벌칙? 그것까지 생각하고 가진 않아가지고. 어, 얘 막변 하겠다.
벌칙 애교 어때요? 애교. 장문, 장문 애교. 장문 애교.
아, 아, 아니, 아, 안 됩니다. 아.
제가 또 애교는 자신이 있어가지고.
벌칙.
오, 메모리도 없어요. 공포게임 가요.
아, 다른 게임 하기엔 조금 애매하긴 하죠.
메모리랑 돈이 없어요.
졌을 때 그 방송 채팅에서 올라오는 벌칙 그거 하기.
할까요? 준비됐어요?
예, 이번엔 바꾸님이 하시죠.
하나, 둘, 셋. 어, 잠깐만. 아, 이거 좋아. 아, 나 마음에 들어.
어, 잠깐. 이거 애매한데?
나는 얘가 너무 마음에 들어.
바꾸님 어떤 거 할까요?
선달, 선달 쓰세요, 선달.
선달. 아, 선달이요?
좋아, 나 얘 마음에 들어.
근데 얘가 그래도, 아, 잠깐, 보물이 이런데?
선달. 무조건 선달.
선달이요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치면 큰일 날 것 같은데.
아, 저 만주 있구나, 보물에. 보물에 만주 있는 것 같은데. 부딪히는 게 큰일 나는 거라면. 만주 맞네, 저거. 만주 말고는 그 장애물 충돌에 관한 게 없거든요. 쿠키도 이천 점인가.
일단 그냥 일단은 끝까지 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일단 삼, 이, 일.
아, 근데 다 놓쳤어.
아!
야, 뭐야? 점수 왜 이렇게 좋아?
아, 이거 너무 애매한데.
요즘 애들이 웬만해선 다 거의 일억 가까이 뽑는구나. 하나, 둘, 셋 하세요. 하나, 둘, 셋 하세요.
하나, 둘, 셋. 딱.
좋아요, 좋아요.
발악 점프 좋았다. 이거, 어, 오케이. 이거 나쁘지 않았어. 이거 나쁘지 않았어. 괜찮아. 이거 괜찮아.
그 또 안룡쿠 나올 때 또 제가 아주 그냥 벚꽃한테 사랑에 빠져가지고 아주.